안녕하세요. 운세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늦게 빛나는 사주들의 공통점 세 가지를 알아보고 또 그런 사주들이 주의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네, 먼저 첫 번째 늦게 빛나게 되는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. 바로 진술충미 화개살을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. 자, 진술충미 화개살, 흔히 우리에게 직관, 통찰력, 정신성, 깊은 사고력을 부여하는 신살로 잘 알려져 있죠. 실제로 화개살이 잘 발달한 분들을 보면 생각이 깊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공이 상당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 화개살에도 분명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고지의 성질을 함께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에너지가 한 번에 폭발하기보다는 안으로 모이는 구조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화개살이 여러 개 있거나 또 일지에 존재하는 경우에는 내가 체감하길 일의 진행 속도가 상대적으로 더디게 느낄 수 있고 성과 역시 남들보다 늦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 포인트는 이 사주들은 늦게 발복하는 확률이 높은 사주라는 점. 그래서 이른 나이에 빨리 성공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실력을 쌓은 뒤 뒤늦게 큰 성취를 경험할 수 있는 구조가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두 번째 늦게 빛나게 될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. 바로 팔자 내 인성이 과발달한 사주, 즉 정인이나 편인 글자가 태과한 경우입니다. 자, 사주에서 인성이라고 하면 정인 편인 글자를 말하죠. 이 인성은 기본적으로 나를 보호하고 살리고 공부하게 만드는 기운입니다. 그런데 이 인성이 과하게 발달하면 어떤 구조가 만들어질까? 소위 아웃풋을 담당하는 식신을 컨트롤하는 그림이 만들어집니다. 즉 생각은 많은데 행동과 결과가 상대적으로 더디게 나오는 구조를 띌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인성이 과발달한 사주들을 보면 초년에는 내가 전문직이 아닌 이상 노력 대비 성과가 약하게 느껴지거나 분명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늦게 나오는 준비만 길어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사주들의 특징은 시간이 갈수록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. 인성은 축적의 기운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경험, 내공, 기준이 쌓이면서 아웃풋의 크기 역시 점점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젊을 때의 성취보다 오히려 중후반으로 갈수록 결과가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더 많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세 번째 마지막이네요. 늦게 빛나게 될 확률 높은 사주 케이스입니다. 바로 용신이 용신 글자가 시지에 위치한 경우입니다. 자, 용신 오랜만에 운세곰에 등장하는 개념이죠. 용신은 사주팔자 전체에서 나에게 무조건적으로 도움을 주는 오행, 즉 내 인생을 살려주는 핵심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용신 글자가 사주의 가장 왼쪽, 즉 시주에 위치해 있는 경우라면 이 역시 성취와 결실이 뒤늦게 발현되는 패턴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사주에서 시주는요, 시간으로 치면 미래 인생의 후반부를 상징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인생 초반에는 왜 이렇게 결과가 안 나오고 답답하지 싶을 수 있지만 방황의 시간이 길어질 수 있지만 중말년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내게 유리한 환경이 차츰 만들어지고 결국에는 뒤늦게 사회적 성취나 의미 있는 결과를 손에 쥐는 구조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시주에 용신이 있는 사주는 초반보다 후반이 강한 사주, 늦게 발복하는 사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마치기 전에 늦게 빛나는 사주들이 주의해야 할 포인트도 하나 짚어보고 마치겠습니다. 흔히 뒤늦게 자신의 삶의 궤도를 찾는 사주의 경우는 궤도를 찾기까지 여러 외풍에 흔들릴 수 있는데요. 그럴수록 주의할 것은 내가 사회적인 시간표에 너무 구애받을 필요는 없다는 점입니다. 흔히 제가 여기서 말하는 사회적 시간표는 이 나이쯤에는 취직하고 결혼하고 이 나이쯤에는 집도 장만했어야지 어떤 사회적인 스탠다드, 통념을 말하는 것인데요. 적어도 명리에서는 그런 사회적인 원만한 상승 곡선, 성공 곡선은 없고 그저 저마다의 빛나는 시간은 소위 화양연화는 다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사람마다 빛나는 순간은 다르다. 그 점을 기억하면 내가 잘 나갈 땐 오히려 그 순간을 즐길 수 있고 여유를 찾을 수 있고 못 나갈 때는 대단히 좌절하지 않을 수 있겠죠. 네, 오늘은 이렇게 늦게 빛나게 될 공통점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저는 그러면 더욱 재미있는 사주 콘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혹시 보다 더 깊이 있는 재물운에 의해 다양한 케이스를 마주하고 싶으시다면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운세곰 멤버십의 모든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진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